특검이 저에 대해 제기한 주장은 모두 거짓입니다. 공여자가 일억 원을 전달했다는 그날은 제가 공여자와 처음으로 독대한 자리였습니다. 어느 누가 처음으로 독대한 자리에서 불법적인 정치자금을 주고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특검이 손에 쥔 것은 공여자의 허위 진술뿐입니다. 조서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미 유죄로 결론을 내려놓았기 때문입니다. 전형적인 정치공작이자 정치수사입니다. 저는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도 지금과 똑같은 고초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구속영장 기각에 이어 일, 이, 삼 심 대법원까지 모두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저는 과거에도 불체포 특권을 헌정사 처음으로 포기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불체포 특권을 포기한다고 밝혔습니다. 당당하고 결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리 억울하더라도 민주당에 무죄를 호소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단 하나 민주당에 부탁한다면 정치보복은 저 하나로 끝내주십시오. 한 분도 빠짐없이 저에 대한 체포동의안에 찬성해 주십시오. 우리는 국민 앞에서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민주당과 달라야 합니다.